아, 오늘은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이런 제목으로 어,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약 열흘 전이지요. 어, 독일의 항공사인 저먼 윙스 소속의 한 비행기가 어, 프랑스 남부의 알프스 산자락에 추락을 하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어, 승객과 승무원 백오십 명 정도가 되는 전원이 사망하는 아주 끔찍한 사고였습니다. 그런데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이 밝혀진 사고의 원인이 어, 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던 것 같습니다. 그저 이게 우연한 비행사고가 아니라 어, 비행기 부기장이 고의로 어, 비행기를 추락시킨 소위 자살 비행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어, 여러 정황들이 밝혀진 것이죠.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어, 그 비행기에 탑승했던 백오십 명의 사람들은 그야말로 내가 왜 죽는지도 모른 채 그냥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어, 저는 이 뉴스를 들으면서 어, 지난 이천구 년도에 뉴욕에서 있었던 한 사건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일어났던 사건은, 어, 열흘 전에 있어, 있었던 사건하고 거의 정반대의 사건이라고 해도, 어, 맞을 것 같아요. 어, 뉴욕 라과디아 공항을 출발해가지고 노스캐롤라이나 샬롯으로 향하는 유에스 에어웨이 항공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사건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당시에, 어, 승객과 승무원을 포함해서 백오십오 명이 그 비행기에 탑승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비행기가 이륙하고 나서 사 분 정도 채 지나지 않았을 때, 어, 지나가던 기러기 떼하고 이 비행기가 충돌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쪽 엔진 모두 다에게로 이 기러기 새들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양쪽 엔진이 갑자기 다 멈춘 것입니다. 어, 하늘에서 비행기가 엔진이 멈춰버리면 어떡합니까? 아, 굉장히 위급, 위급한 상황이었는데 이 당시에 설렌버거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던 그 기장이 직감적으로 판단한 것이죠. 근처에 있는 공항으로 회항하기는 이미 틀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결단을 내린 것이 뭐냐면, 어, 허드슨 강에, 그 뉴욕을 그 맨하탄 가로지르고 있는 그 허드슨 강에 이제 이 불시착을 하는 방법밖에 없다 생각을 한 것이죠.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여러분들 그 맨하탄의 빌딩 숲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맨하탄 빌딩 숲을 다 우회해가지고 조지 워싱턴 브리지를 싹 넘어가지고 그 다음에 정말 그림같이 이 허드슨 강에 이 설렌버거 기장이 비행기를 안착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 비행기에 타고 있던 백오십오 명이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모두 다 구원을 받게 되는, 구조를 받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것을 허드슨 강의 기적이다, 사람들은 그렇게 불렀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이 두 이야기는 어, 한 사람의 실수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멸망할 수도 있고, 한 사람의 의로운 행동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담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이 이야기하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여러분들이 만약에 알프스에 추락했던 그 비행기에 타고 계셨다면 우리의 선택과 상관없이 우리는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인류의 대표가 되었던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그 아담의 후손으로 오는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 되었고, 그리고 그 죄의 영향 아래 머물게 됐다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죄인도 사랑하셨습니다. 그러한 죄인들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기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너무 잘 알고 계셨습니다. 사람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하나님 잘 알고 계셨던 것이죠. 마치 추락하는 비행기 안에 타고 있다면 스스로 그 추락하는 비행기에서 구원을 해낼 만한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그 비행기와 함께 그냥 같이 추락하는 것이죠. 그런 운명에 처한 것이 바로 우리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방법은 무엇입니까? 외부로부터 구원자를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그 죄를 해결해 주실 만한 구원자를 보내주시는 것이죠. 추락하는 비행기의 조종간을 다시 붙잡고 그 행로를 조정해서 무사히 안전한 곳에 안착할 수 있도록 하는 새로운 조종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까? 어떠한 방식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 구원해 주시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히브리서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히브리서 저자는 구약의 한 용어를 빌려서 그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설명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구약의 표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요. 단순하게 그냥 high priest, 대제사장이 아니고 오늘 말씀을 보시면 큰 대제사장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A great high priest. 한국말로 하면 대제사장 할 때 대자도 큰 자고 큰 대제사장 큰도 큰 이잖아요. 크고 또 큰, 이렇게 우리가 중복되는 것인데요. 큰 대제사, 대제사장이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온전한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Perfect High Priest 또는 대제사장 중에 대제사장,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과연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번 주 이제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동안에도 함께 어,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여러 구약의 대제사장의 중요한 임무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임무는, 하나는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를 드려주는 제사 집행자로서 역할이 있었고, 두 번째는 그렇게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려줌으로 하나님과 멀어졌던 인간 사이를 연결해주는 중보자, mediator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제사장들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보다 더 놀라운 일을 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큰 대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일을 하신 것입니까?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누군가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이 제물을 가지고 와야 했습니다. 그 사람이 제물을 가지고 오면 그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대신 드려주는 것뿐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가 대제사장임과 동시에 제물이 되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서 온전하게 제물로 드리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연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제사장도 인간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의 죄를 사하는 제사를 드릴 수는 없었다는 것이죠. 구약의 모든 제물들은 그 자체로 흠없는, 흠, 그, 그 자체로 그 연약한 제, 그 짐승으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단 한 번의 그 사람을 위해서 제사를 드려줄 수 있지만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할 만한 능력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온전한 제물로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드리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죄로부터 구원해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도로 다시 삼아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이 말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 성금요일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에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허드슨강의 기적보다도 사실은 더 놀라운 기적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스스로 온전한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자기 몸을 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사건이 바로 성금요일 일어났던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기적을 로마서 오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하죠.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할렐루야. 예, 이것이 성경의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제 히브리서의 저자는요, 여기서 그냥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제사 집례자이고 동시에 제물이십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구원받은 성도들을 어떠한 신앙의 자리로 어, 살아가야 할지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사실 해마다 맞는 고난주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해마다 맞는 어, 성금요일인데 특별히 이천십오 년 현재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십자가의 메시지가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도전의 말씀이 무엇인가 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오늘 말씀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할 때 우리의 고난과 연약함 가운데서도 위로를 얻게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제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소개한 다음에 히브리서 저자가 계속 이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Weaknesses. 우리 모두에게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완전히 없어지지 않는, 그러니까 예수를 믿은 다음에도 이것이 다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완전히 없어지지 않는 옛 자아의 연약함이 때로 우리를 침체에 빠지게도 하고 실수하게도 하고, 그래서 남에게 상처를 주고 상처를 입게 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동시에 우리는요, 고난을 겪게 되어집니다. 예수를 믿은 이후에도 우리는 우리 각자의 몫에 주어진 여러 가지 형태의 고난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주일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교회에서 막 힘있게 그 뛰어다니는 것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야, 참 좋을 때다. 그, 그냥 보기만 해도 그, 그런 생각 드시잖아요. 야, 좋을 때다. 저 때가 참 좋았지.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때 그 나름대로의 어려움과 고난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죠. <laughs> 중고등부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공부 문제, 부모님 문제, 친구 문제, 장래 문제, 신앙 문제, 뭐 연애 문제 등등 해가지고요, 나름대로의 고난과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결국은 사람은 모두 나름대로 자신의 세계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만큼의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여기 앉아서 함께 예배하는 주일학교 어린애들까지도 한번 물어보십시오. <laughs> 어, 난 지금 걱정이 하나도 없어요. 하루하루가 그냥 어우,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답하는 우리 아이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우리 꼬맹이들도 다 어려워요. 형 때문에 어렵고 동생 때문에 어렵고 뭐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각자의 삶에 주어진 어려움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우리의 연약함과 고통을 충분히 동정하시는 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동정하다라고 하는 단어로 사용된 헬라어 단어가요, 어, sympatheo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으시죠? 영어의 그 sympathize, 그, 그 동정하다라고 번역하는 단어의 어원이 본래 그 그릭에서 나온 것입니다. 어, 이 단어는요, 함께라고 하는 단어하고 고통당하다 또는 고난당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할 때 동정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단순하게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을 보고 아유 참 안 됐네, 그러니까 pity, pity, pity. 그 단순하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그 고난의 한 가운데로 들어가서 함께 고난을 당해주고 함께 눈물을 흘리고 함께 아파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동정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현재 어떠한 연약함으로 인해 힘들어하십니까? 지금 어떠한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아파하고 계십니까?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극한의 고통, 극한의 고난을 당하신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들의 고통과 아픔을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고통을 함께 지기에 충분한 의지와 능력을 다 갖춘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때로 의지는 있지만 능력이 없을 때가 있고요. 능력은 있지만 또 의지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능력이 있으시고 그럴 만한 의지도 있으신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자연스럽게 히브리서 저자가 말하는 두 번째 적용의 메시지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과 고통을 함께 지기에 충분하신 분이시므로 날마다 우리가 그 주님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십육 절 말씀이죠. 성경이 있으신 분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러분, 십칠 세기의 위대한 기독교 화가 가운데 렘브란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 렘브란트의 그림 중에 탕자의 귀환이라고 하는 그림이 있어요. 어, 보시면은 이제 왼쪽에 있는 그림이 어, 탕자의 귀환이라고 하는 렘브란트의 그림입니다. 어, 누가복음 십오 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가복음 십오 장의 그 탕자의 이야기에서 어, 이 따와서 이제 특별히 어, 돌아온 탕자를 다시 품어주신 아버지의 관점에서 이제 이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 렘브란트는 별명이 있는데요, 빛의 화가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어, 빛을 굉장히 잘 사용하는 거예요. 그림이지만. 그래서 어, 이 자신이 중요하게 표현하고자 하는 부분을 마치 거기에 이 조명이 비치는 것처럼 렘브란트는 그렇게 어, 밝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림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아버지의 얼굴, 그 다음에 아버지의 손입니다. 저, 저쪽 오른쪽에 또 밝은 사람은 그 형이에요, 형. <laughs> 형 이야기는 잠시 뭐 제껴놓고, 하여간 이 아버지의 얼굴과 아버지의 손이 사실은 이 그림 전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명화, 그, 그 조명을 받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지금은 뭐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이 아버지의 얼굴을 보시면 그 눈이 어떻게 그려져 있냐면, 그 눈이 이렇게 그 물기가 촉촉해가지고요, 그 짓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눈이 아주 침침한 상태로 그렇게 그려져 있어요. 집을 나간 아들이 다, 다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면서 매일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웠을 이 아버지의 애타는 마음을 렘브란트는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어, 렘브란트가 이 아버지의 두 손을 그리고 있는 방식은 사실 더 어, 재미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실 때 왼손은요, 굉장히 강하고 투박한 남자의 손입니다. 이게 잘 구분이 되실지 모르겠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오른손은 사실 굉장히 갸냘프고 어, 부드러운 여성의 손으로 그려져 있어요. 렘브란트가 일부러 그렇게 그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편으로는 부드러움과 보살핌으로 아들을 다시 맞으시는 포근한 어머니적인 모습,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다시 돌아온 아들을, 아, 다시 돌아온 아들을 이제 결코 빼앗기지 않겠다 라고 하는, 그 지켜주겠다라고 하는 강한 아버지의 모습을 담아내기 위해서 그렇게 그렸다는 거예요. 참 놀랍죠? <laughs> 자세히 보면 이게 손이 상당히 다르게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죠. 그 작가가 이 그림을 보고서 감명을 받은 뒤에 동일한 제목으로 탕자의 귀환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삼 일 동안 이, 어, 헨리 나우엔이 이 그림을 러시아에 이제 그, 그 원본이 있는데요. 가가지고 삼 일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두세 시간씩 계속 그 그림을 보면서 묵상을 한 거예요. 그리고 깨달은 점을 이제 그 책에다 풀어놓았습니다. 그 당시의 깨달음을 그 헨리 나우엔이 이런 식으로 적어 놓았습니다. 나는 당시 한없는 고통과 고뇌에 짓눌려 있었고 그만큼 외로웠지만 은혜로운 손길로 엇나간 아들을 어루만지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내 눈앞에서 똑똑히 보았습니다. 꿇어앉은 젊은이는 사실 바로 나였습니다. 스스로 오랫동안 그런 사랑을 갈망해 왔기에 노인이 얼마나 큰 애정을 담아서 자식을 쓰다듬고 있는지 확실하게 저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헨리 나우엔의 고백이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아버지를 떠나 방황하며 고생하던 탕자에게 유일한 소망은 다시 그 아버지의 품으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품이 그를 회복시키는 유일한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하며 묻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때를 따라 긍휼히 여기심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계속해서 성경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고통과 좌절과 절망으로부터 다시금 위로를 받고 일어날 수 있는 신앙의 비결이 어디 있는가? 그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히브리서 저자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의 고통과 연약함을 함께 지고 가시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을 지나서 아버지의 품으로 나오라고 부르고 계시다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품에 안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